망했는데?
포트가 나오잖아.
네.
그러니까 여기에서 IP config 그냥 너희 인터넷 그 설정에 들어가도 돼. 동일해. 이렇게 IP config라고 config.
근데 이거 좀 그거 있잖아. 큰 버전은 맛있었는데 작은 버전은 약간.
A4 아트지로. 너 반응이 바로.
진짜임.
유튜버야?
아니야.
업데이트 안 되면 다 11 쓰고 있죠. 네. 네. 요거
근데 빵 같다. 내 말이. 근데 약간 이 나라에서 먹어보는 적.
아 추워. 근데 잘생기긴 하는데.
아 뭐야 이거? 뭐야? 아 뭐야? 이거 약간 어깨.
그것 때문에 앞쪽은 이런.
너무 추운데? AR 들어? 응. 많이 했어? 했다고? 한 50? 어? 천재인데?
근데 나 되게
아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진짜로? 댓글도 달아주면 안 될까? 내가 누군지 안 물어볼게. <laughs> 별명 뭔지 안 물어볼게.
이거 갈래?
좋아. <laughs> 나 기다려.
이게 뭐 그랬어?
너무 옛날인데. 잠깐만. 좀 이상해.
어, 경신 좋네.
마이크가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공간 전체를 울리니까.
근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 어, 이쁘다.
거기 있는 거 맞죠?
2층, 2층. 2층에 LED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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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아미.
유튜브 올리실 거예요?
오, 공개 가능?
가능, 가능.
오. 그럼 링크 이제 랩실 톡방에 올려주세요.
그거 21명 대상은 조금. 나 요새 머리에 고데기를 넣기 시작했어.
아 진짜? 뭔가 달라진 것 같아.
약간 이렇게 뭔가 덕선이가.
근데 요새는 약간 일부러 약간 이렇게 뿌옇게 약간 필터 씌우잖아.
사실 오늘 안 올렸다 했다.
윤호아 남생.
그런 거 하지 마. 엉망이. 왜 저럴까? 관 삼김. 사랑해 누나. 대답해. 왜 사랑한다고 대답을 안 해줘?
알겠어, 사랑해.
어, good. 노부부 산책.
누나잖아. 소정이잖아, 소정이.
귀여운데?
소정이잖아, 소정이. 방금 더럽다니. 이거는
어, 이건 진짜 더러운데.
내 나야 라고 하려 했는데 진짜 더러운데 이런 거 못하네.
근데 귀여워.
진짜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, 지금.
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